벤 샤피로 씨는 어찌됐든 많은 사람들에게 유대교 대표처럼 여겨진다. 좋든 싫든 현실이 그렇다는 겁니다. 키파를 쓰고 대중적으로 널리 알려진 유명한 사람이 저는 종교와 무관합니다 라고 공개적으로 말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더욱이 키파를 착용한 후에 토라에 대해 논하면서 영혼의 영원성을 부정하거나 심지어 토라히 가르침에 반하는 이단적인 발언을 하는 것은 분명히 간과할 수 없는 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점은 이제 유대교의 내세 개념이 비교적 현대적이라는 점이옵니다. 네비임과 그리스도 사상에 조금 나타날 뿐이고요. 유대교는 영원한 지옥을 믿지 않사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세부적인 점들이 그가 자기 민족에 대한 분석을 놓친 오류만큼 중요하진 않사옵니다. Andrew Klavan이라는 사람이 있사옵니다. 예슈아를 따르는 기독교인이 되려고 유대교를 떠난 사람의 이야기가 10분 동안 계속됩니다. 저는 Andrew Klavan입니다. 만약 당신의 배우자가 One For Israel, 즉 막셰맘 비지치람이라는 단체를 돕고 있다면 정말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